자, 칠색조 하러. 야, 비 오는 날 이렇게 나와주시다니. 달달하고. 아, 야, 이번엔 좀 나와. 너 라테 했잖아. 네가 제일 높은 거 처먹은 것 같아. 망할 새끼야. 네가 제일 높은 거 처먹은 것 같으니까 이젠 좀 빠져. 한 번만 부탁한다. 칠색조 할 때는 좀 제발 좀 가만히 있어줘. 제발. 어? 알겠지? 자, 댕댕입니다. 자, 유튜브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 알람 설정하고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지금 도와주시러 오셨어요. 요번에는 칠색조 5인팟으로. 예, 그죠. 5인팟. 5인팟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아까 스킬을 봤더니 브레이드버드예요. 브레이드버드. 가보자꾸나. 아, 제발. 이로치. 그리고 저 SS도 없어요. 아우, 씨. 아직도. 코드를 잡았는데 코드를 풀 수 있어. 그리고 방송에 나오잖아. 어떻게 딱 맞춰서 들어왔지? 망할 자식. 아예 못 봤거든. 아, 네. 자, 가볼게요. 뭐로 하지, 여러분? 딱꼬리로 하면 되나? 딱꼬리로 하면 되나? 껴줘야지. 너야? 황금똥개? 닉네임도 약간 그런 것 같은데. 어? 니값 하냐? 하지 마라, 진짜. 예, 만들어주시겠어요? 둘.
세 개, 저도 세 개예요.
세 개요?
네.
두 개만 하시면 안 될까요?
알겠습니다.
투폰만 하시면 안 됩니까?
네,
아, <laughs> 감사합니다. 자, 5인팟. 요거, 여러분, 솔라빔 아니니까. 아, 또 도와주시네. 아. 네. 여러분, 사실 계정이 지금 331. 아, 기본 요새 세 폰인가 봐.
꼬렛 꼬부기요. 구구 꼬렛 꼬부기.
국고, 국고, 꼬부, 꼬부기. 꼬꼬, 꼬꼬, 꼬꼬. 그죠, 꼬꼬닥. 자, 잡자. 노잼이고요. 자, 99, 꼬레 꼬부기. 형들아, 방송 끝나고 전화할게. 자, 그러면은, 라인업을 브레이드버드니까 딱꼬리로 갑시다. 딱. 아, 요거 미리 안 짜놨네요. 딱. 브레이드버드잖아. 그란돈 써도 되나요? 아, 지금 나시부스트지? 가요가 쓸게요.
그 다음에, 갸라도스. 갸라 두 마리 데리고 가겠습니다. 아, 왜 6인이야? 야, 색출해. 아, 도라이. 야, 나가봐. 여기서 아이디
저 30, 40, 39.
3, 그러면 33
30, 저예요. 39, 이게.
인팅은 없죠.
네, 저는, 네, 없어요.
인팅도 없죠. 야, 같은 인팅끼리 좀 너무하네. 꺼져줘, 제발. 나와봐. 39네, 너. 매너닷컴? 매너가 없네. 아이디는 매너인데, 매너를 반 말아먹었네. 얘예요, 얘. 이 망할 새끼예요, 얘. 이 거지 같은 새끼야. 너 때문에 맨날, 이런 애들 때문에 내가 욕을 오지게 하는 애인 줄 알잖아. 욕에 욕자도 몰랐는데, 방송하고, 욕에 이응장 정도는 좀 배웠는데, 아, 얘 때문에 6인팟 됐어. 망할 놈. 얘야, 얘, 여러분. 얘 좀 신고 좀 해줘요. 매너닷컴. 바로 블랙 들어가야 돼, 얘는. 아, 씨. 나이언틱 일 안 하냐? 자, 시작하고요. 아씨, 본의 아니게 6인팟 됐네. 갑니다. 캠이 잘 안 보이죠? 오케이, 오케이. 잘 안 보이나요? 아, 보이죠? 오케이. 여기서 할게요. 아, 여기서 이로치 뜨시길. 셋 다 주면 안 돼? <laughs> 너무 욕심인가? 여기 저 포함해서 세 분인데, 왜 이렇게 아파? 자, 스톤히트 한번 넣습니다. 금방 끝나네. 자, 투투투투. 이로치 칠색조 득하세요. 지금 뜰 것 같아요. 약간 무기아 때랑 비슷하잖아요? 같이 하신 분들 거 좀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제 거 보시죠. 아, 하품 못 났어. 자, 노란피.
라이츄 너지?
네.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역시 라인업은 제대로 갖고 왔네. 라이츄 시청자분 거고. 라이츄 좋지, 여러분. 라이츄, 저도 풀강했습니다. 쓸만해요. 2000 좀 넘고. <laughs> 또 라인업은 그래도 양심이 있네. 제대로 갖고 왔네. 아, 제발. 아, 이거 모처럼 만에 온 기회거든요. 자, 이거 버텨. 이게 마지막 아닌가? 갸라도스? 못 버티냐? 다시 참가해야 되나? 아, 고생하셨습니다. 자, 6명 버텼어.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보상 볼게요. 아, 제발. 아. 아니면 SS라도. 아하, 안 뜨셨어. 안 뜨셨어. 양아치냐? 안 뜨셨어. 몇 나오셨나요?
98이랑 83.
아, 여기 안 나왔나요? 아, 여기도 8, 저거 8 거 나왔고, 4, 3, 8, 옆백.
600 같은데?
이럴 땐 말을 걸면 안 됩니다. <laughs> 조용히 제 걸 확인하겠습니다. 아, 이건 너무 죄송하잖아. 왜 이러지냐? 아니, 슈발 새끼들. 74? 아, 나연티. 아, 또 저 매너닷컴 저 새끼가 가져갔나봐. 아, 개놈 새끼야. 너가 또 저 가져갔지. 방송국에 인증해라. 블랙 안 먹일게. 블랙 안 먹일 테니까 방송국에 좀 인증 좀 해줘. 너 이로치 먹은 거 같거든? 아, 이거 되게 안 나오네. 일단 잡아. 아, 씨. 아, 참 너무하네, 나한테. 아, 판 짜졌잖아. 그림 이뻤잖아, 방금. 자, 일단은 캔디나 챙깁시다. 아, 너무 아쉽네요. 결말이.
아, 씨.
고생하셨습니다.
커피 드시고 가요.
아이, 그치.
아니, 저 카페벤에 있네요. 카페벤에 잠깐 들렸다 가요.
아이, 괜찮아요. 가요.
아, 아니요. 뭐가 괜찮아요.
가야 돼요.
카페벤에 잠깐 가실래요? 카페벤에 잠깐 가요.
제가 가야 돼요.
아하, 씨. 그럼 다음에는 꼭 드시고 가야 돼요. 그게 의무예요. 예, 감사했습니다. 예, 감사했습니다. 내가 커피를 먹고 싶어. <laughs> 여러분, 오늘 커피 한 잔도 못 먹었어요. <laughs> 하나, 둘. 아, 왜 안 잡히냐, 또. 아, 자, 캔디 챙겼고. 아, 이게 문제가 아닌데. 아, 자, 일단 캔디 챙겼습니다. 개 썩었어요. 개체값이 젖잘싸네요. 졌지만 7사했다. 예, 졌지만 잘 싸웠다. 예, 도와주셔서 정말 젖잘싸했어요. 나이언틱한테 또 졌습니다. 나이언틱한테 또 졌고, 광풀은 여전했고, 그랬습니다. 15, 14, 15였어야 되는데, 아, 뭐 하나가 진짜 개씹이네요. 아씨, 열받아. 그죠? 덕분에. 아, 역백에서 하나차. 10, 10, 11 나왔다. 진짜 양아치다. 10, 10, 11 나오셨어. 아, 역백 1호치는 좀 노려볼 만한데.
집에 막내 계좌.
아, 이거요? 네. 아우, 구경 좀 할게요. 어씨. 그 개체가 몇이에요? 대강?
12, 13, 15.
12, 13, 15? 네. 2, 3, 5? 아, 전 이 정도면은 키울 생각인데. 아, 부럽네요. 진짜 커피 드시고 가시면 안 돼요?